지역 주민들과 함께 자원 절약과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공유하고 주민들에게 이웃 간 소통과 교류의 장을 제공하고자 망원 2동 녹색장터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9일에는 망원 2차 대림아파트에서 제4회 녹색장터를, 지난 27일에는 망원동 휴먼빌 아파트에서 제5회 망원 2동 녹색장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8월 19일 망원 2차 대림아파트에서 제4회 망원 2동 녹색장터, 27일에는 망원동 휴먼빌 아파트에서 제5회 녹색장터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약 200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해 의류, 액세서리, 장난감 등을 값싸게 나눠 재활용하는 것은 물론 행사를 통해 이웃 간의 대화의 물꼬를 틀어 화합의 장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방학을 맞아 약 30여 명의 학생들이 직접 헌옷, 책, 장난감 등을 가지고 녹색 장터에 참여해 나눔 문화의식 고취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녹색 장터가 열린 행사장 한편에선 현장 민원실을 운영해 에코마일리지 가입 독려, 승용차 요일제 홍보, 재활용품 분리배출 안내, 복지민원 접수 등 주민들의 목소리를 보다 더 가까이서 듣고 개선하기 위한 행정서비스를 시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자원 절약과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공유하고 주민들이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는 의미 있는 장이 됐습니다.